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대저만군의 여호와의 한날이 모든 교만자와 거만 자와 자구한 자에게 임하여 그들로 낮아지게 하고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산과 모든 높은 망대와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그날에 자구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사 땅을 진동시키시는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숭배하려고 만들었던 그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도도주와 박쥐에게 던지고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사 땅을 진동시키시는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다 읽으시겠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쇠칠 가치가 어디 있느뇨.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토요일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내일이 벌써 주일입니다. 내일은 헝가리에서 집시 선교를 하시는 집시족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박완주 목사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박완주 목사님은 북가주에서 10여 년 목회를 하시던 분인데 엄청난 체험을 하고 새로운 부르심을 받아서 헝가리에서도 집시족에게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이십니다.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 VBS 우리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다음 주 화수목금 4일간 저녁 시간에 이루어지는 우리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에 어린 심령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어린아이들이 정말 천국 잔치를 누릴 수 있는 그런 VBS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말씀 시작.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한날이 모든 교만자와 거만자와 자구한 자에게 임하여 그들로 낮아지게 하고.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한 날, 예언서 가운데 여호와의 날, 주의 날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심판날입니다. 심판날. 하나님이 심판이 임하게 되면 모든 교만자와 거만자와 자고한 자가 낮아지게 될 거다. 교만한 자는 낮추시고 낮아진 자는 높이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게 성경의 진리입니다. 일관되게 성경이 증거하는 진리예요. 하나님이 임하시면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겸손한 자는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꼭 임한다 하는 겁니다. 잠언 16장 18절 말씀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사람이 교만하게 되면 패망하게 되고 마음이 거만해지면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주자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가르침을 받은 시몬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증거하기를 그러므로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렇게 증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신약의 사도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도 여러 차례 하나님이 심판이 임하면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겸손한 자는 높여주신다 하는 말씀이 계속 나타나죠. 시편 75편 6절 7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75편 6절 7절. 과연 사람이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높아지기도 하고 낮아지기도 하는데 그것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56면 시편 75편 6절 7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75편 6절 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높이는 일이 동해에서나 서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이 말씀 속에 보면 높이는 일이 동에서도 말미암지 않고 서에서도 말미암지 않고 남에서도 말미암지 않고, 그럼 동서남북 중에서 뭐가 남았어요?
북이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북편 하늘에 계시다. 하나님이 지극히 높으신 보좌를 북쪽에 설치하셨다. 그런 추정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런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신다. 그것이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곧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임하실 때 그와 같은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2장으로 돌아와서 거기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의 역사가 개인에게도 임하고 공동체에게도 임하고 나라에도 임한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13절에 보시면 또 레바논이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나무가 나오죠. 성경에서 나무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산이 나옵니다. 14절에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산과, 산은 뭘 가리킬까요? 나무가 모여서 숲을 이루지 않습니까? 숲이 있는 산, 그 산은 바로 나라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사람이 교만해지면 심판을 당하는데 그것은 개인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다. 나무도 그렇고 산도 그렇다. 또 성벽도 그렇다는 겁니다. 성은 뭘 가리키겠습니까? 공동체죠. 15절에 보시면 모든 높은 망대와 견고한 성벽과, 성은 공동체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한 개인이든 단체든 나라든 그 하나님의 진리 법칙은 일관되게 적용된다는 겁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 사람이 무엇 때문에 교만해지는가? 성경이 밝혀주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8장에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며, 지식이 많아지면 교만해져요. 내가 남보다 더 많이 안다. 학식과 지식이 많다고 사람이 자신을 높인다는 거죠. 지식이 사람을 교만하게 하는 것처럼 재물이 또한 사람을 교만하게 합니다. 내가 남보다 더 재산이 많다라고 하는 의식이 자기도 모르게 자기 마음을 높여준다는 거죠. 또한 지위, 명예, 권세가 많아지고 높아지면 그 마음이 교만해지고 높아집니다. 직장에서 승진을 하게 됐다든지, 단체에서 장이 됐다든지, 교회에서 직분이 높아지든지, 그런 지위와 명예와 권세가 자기를 교만케 만들어요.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나는 겸손하고 싶은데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아무리 자기 의지를 동원해서 스스로를 낮추려 해도 그런 환경이 자기 자신의 마음을 높아지게 만드는 겁니다. 뜨거운 태양볕이 내리쬐는 곳에서 내가 내 몸을 식히리라 아무리 결심을 해도 열을 받으면 몸이 뜨거워지는 것과 같이 사람이 의지력으로 높아지는, 자고해지는 자기 마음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겸손할 수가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히 살아서 평강도 누리고 축복도 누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존귀하게 만들어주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살 수가 있단 말인가? 지식과 재물과 지위명예 권세로 높아지는 자신의 마음을 낮출 수 있는 길은 여기밖에 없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자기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겸손은 무엇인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겸손이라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이 무엇을 아는 것을 말하는가? 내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데 겸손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사람이 아무리 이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지위 명예가 높아지고 그에게 대단한 권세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한낱 피조물이다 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 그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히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는 죄인이다. 할 수 없는 죄인이다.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만큼 지식도 재물도 축복도 받아 살 수 있었던 것은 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 내가 이룬 것이 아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자신의 피조성, 자신의 죄성을 알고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따금씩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해 주시죠. 나도 모르게 교만해지고 착각 속에 살기 쉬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나를 낮추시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래서 주의 손은 우리에게 임하셔서 쓰러진 나를 일으켜 세우기도 하지만 교만한 나를 낮추기도 하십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아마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직장에서 승진을 하시든지 또는 사회에서, 교회에서 높은 지위에 오르시든지, 다른 사람들은 부러워할지 모르지만 자기 개인적으로는 많은 고난이 있는 거예요. 내적인 고뇌와 번민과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가? 외적으로는 잘 되는 것 같은데 내적으로는 웬 괴로움이 이렇게 있는 것인가? 하나님 역사라는 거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교만해지는 나의 마음을 낮추고자 하시는 주님의 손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겸손해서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 속에 장구히 살 수 있는가? 거기는 먼저 나 자신을 아는 것. 나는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아무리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도 그 안에 죄성, 피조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죄성은 사망성을 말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그 안에 mortality, 사망성을 갖고 살아요. 언제 그 사망성이 자기를 제압하고 덮쳐와서 육체의 생명이 끊쳐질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에 이르는 첫 번째 길은 자기를 아는 것인데, 자신이 피조성과 죄성을 지닌 존재라는 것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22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쇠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하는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속에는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자기 자신, 나 자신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의 지식, 나의 재물, 나의 명예, 나의 권세 결코 의지할 것이 못 된다는 거예요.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게 되는 그런 인생을 어떻게 의지하고 살려 하는가? 다른 사람도 의지하지 말아야 하겠지만 바로 호흡이 코에 있는, 기식이 그 코에 있는 나 자신도 결코 의리할 바가 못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첫째는 나 자신을 아는 것. 둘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아는 것. 하나님이 일어나서 땅을 진동시키시고 심판하시는 것을 아는 것. 계속 강조되는 것이 그것 아닙니까? 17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7절 말씀 시작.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그리고 19절에 보시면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이란 말씀이 나오죠. 21절에도 다시 한번 여호와께서 일어나사 땅을 진동시키시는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테러, 하나님의 얼마나 두려우신 분이신지, 얼마나 높으신 분이신지, 하나님의 지존무상하심을, 하나님의 영원무궁하심을, 하나님의 무한광대하심을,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을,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구속주이시고 심판주이심을 아는 것. 그러면 법정에 끌려나간 피고가 말이죠. 재판장이 이제 마지막 verdict, 마지막 판결을 내리는데 이제 그 한마디에 의해서 자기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자기가 자유몸이 될 수도 있고 몇십 년 감옥에 갇힐 수도 있다. 그 재판장 앞에서 피고의 마음이, 피의자의 마음이 교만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신다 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자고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유한성, 자신의 피조성, 자신의 죄성과 사망성을 지니고 살아가는 그야말로 연약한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달을 때 그 하나님을 바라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겸손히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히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 속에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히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겸손히 살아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 속에 살게 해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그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한 교회, 하나님께서 은총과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홉사이트의 추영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화요일부터 시작되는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사들을 위해서, TA들을 위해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